동영상. 여기 하나 하는 거.
응.
동영상.
동영상?
네, 그냥 찍으시면 돼.
동영상을?
그냥 찍으시면 돼.
아, 그냥 이렇게.
네. 아, 오늘 그 봉서산에서 유튜브를 좀 하게 됐습니다.
자,
아, 눈도 많이 오고, 아, 경치가 아주 삼삼하고 아주 끝내주네요. 아, 지금 뭐 좀 부족한 장비를 챙겨가지고 다리가 하나 없습니다. 다리가 하나 없어서 그냥 그 위에다가 그냥 놓고 그냥 촬영을 하겠습니다. 아, 여기 봉서산. 야, 경치가 뭐 끝내줍니다. 여기 그냥 뭐 중국 저기 장가계 온 기분인데, 아, 조금 후에 바로 연주를 한 몇 곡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대한민국에 이런 데가 많습니다.
여기는 3월 봄.
자, 진호의
3월 봄.
예?
3월 그 봄이잖아, 봄.
뭐?
봄이잖아.
봄, 우리 저 같이 사진 찍는 매니저분이 봄이랍니다. 봄. 3월에 눈이 이렇게 많이 눈꽃이 핀 것은 처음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이거 저도 이제 3월에 이렇게 눈이 많이 한방눈이 내리는 건 처음이고요. 여기 이제 산악회 분들이 오셔서 산지사라는 거를 지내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산악회는 아니고요. 산악회 옆에서 경치가 너무 좋아서 이런 경치만 찾아다니면서 음악을 하고 돌아다니면서 떠돌이 생활을 하는 유랑 가객 진호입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잠시 후에 신자세가 끝나면은 바로 빵빠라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형님 이거 찍어야지 내가.
예. 아.
좋아요, 구독 찍어주세요. <laughs>
<laughs> 멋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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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져. 아이, 멋져. 멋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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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스톱, 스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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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거.